이제 정부를 인수할 준비를 착착 진행해서 이제 곧 마무리하고 오월 십일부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런 막중한 책임을 이제 지게 됐습니다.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께서 지난 선거 과정에서 보여주신 그 열렬한 지지와 응원을 항상 잊지 않고 제 뒤에는 늘 여러분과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계시다고 하는 점을 잊지 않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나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 민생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책임지겠습니다. 그리고 제 혈연적인 고향인 이 대전 충남 지역의 우리 시도민들께서 보내주신 이 응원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삶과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선거 과정에서 말씀드린 약속들 착착 전부 잘 지켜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여러분 이렇게 뵈니까 든든합니다. 그리고 대통령 혼자서 아, 일을 잘 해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께서 끝까지 변함없이 저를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정말 감사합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